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마태복음 6장 9절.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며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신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에게 하나님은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직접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가장 친밀한 사랑의 관계로 표현하며 아버지라 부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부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친밀하고도 사랑이 넘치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고 선포합니다. 아바는 아람어로 아빠라는 뜻으로, 이것은 자녀가 부모를 향해 느끼는 절대적인 신뢰와 친밀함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로 초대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의 기도와 필요에 귀를 기울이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현대를 살아간 우리는 관계의 혼란과 외로움 속에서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받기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깊고 친밀한 관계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얼마나 친밀하게 누리고 있는가? 그분의 사랑과 돌보심을 믿으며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있는가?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 이 은혜를 붙들고 우리의 기쁨과 슬픔, 걱정과 소망을 자유롭게 하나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를 깊이 묵상하십시오. 우리를 자녀 삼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아버지 앞에 자유롭게 나가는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 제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순간에 아버지 앞에 나가 제 삶을 맡기며 살게 하소서. 하나님은 언제나 아버지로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분께 나아가 그분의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십시오.